지금 세일 중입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50대 한정 i5 조립 게이밍 PC는 가성비 뛰어나고 다양한 게임을 원활하게 지원합니다. 안정적인 성능과 빠른 부팅 속도로 만족스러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대한컴퓨터샵 H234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우수한 게이밍 PC를 구매했습니다. 성능과 디자인이 만족스럽고 포장과 배송도 훌륭했어요. 고객 서비스도 빠르고 친절해서 기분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3위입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높은 가성비로 만족스러운 일체형 PC. 빠른 설치와 우수한 성능으로 재택근무와 학습에 적합합니다. 무선 키보드와 마우스 증정으로 편리함도 더했습니다. 2위입니다. 고사양 i7과 초고속 SSD가 장착된 이 게이밍 PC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설치가 간편해 사용하기 좋습니다. 생일 선물로 아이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 게임 로딩 속도도 빠르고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삼성 슬림 데스크탑은 성능이 뛰어나고 조용하여 가정용으로 완벽합니다. 디자인도 예쁘고 설치가 간편해 부모님과 어르신들에게 적합합니다. 가성비 최고, 만족스러운 선택.